며칠 남지 않은 이천이십 년을 돌아보면서 올해 참 잘 썼던 아이템들을 정리해봤어요. 코덕의 이천이십 년 잘 쓴 템 베스트 오, 어떤 제품들일지 알아볼까요? 오 위로 꼽은 제품은 바디홀릭의 스테이 누디 바디미스트입니다. 바디미스트인데도 향이 정말 강해서 평소에 향수처럼 잘 사용한 제품이에요. 저는 오버플로럴 향기 구매했는데 향기가 너무 좋고 지속력도 엄청 좋아요. 유일한 단점이라면 분사력이 너무 별로였어요. 잘 쓴 템 사 위 제품은 베리썸 웁스마이 브로우 타투팩 삼 호 아메리카노입니다. 눈썹 위에 원하는 모양대로 그린 뒤 마르고 나면 떼어내는 peel-off 타입 타투팩으로 민낯으로 돌아다닐 일이 많았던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정말 요긴하게 사용한 제품이에요. 이 제품 직접 눈썹에 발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눈썹 부위 유분기를 제거해 보송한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원하는 눈썹 모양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삼, 사 일 이상 지속될 타투이기 때문에 양쪽 모양을 잘 맞춰가면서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다가 살짝 삐져나가면 빠르게 면봉으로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얇게 바르시면 떼어내기 힘들기 때문에 두 겹 이상 도톰하게 얹어주셔야 해요. 타투팩 사용 전후 비교를 위해 한쪽만 그려놓고 나머지 잘 쓴 템들 소개하러 가볼까요? 잘 쓴 템 삼 위는 라네즈 네오쿠션 매트 이십일 엔 컬러입니다. 디자인이 예쁘기도 하고 마스크에 정말 안 묻어나는 밀착력이 대박인 제품이에요. 퍼프도 정말 균일하게 잘 발리게 되어 있고 쫀쫀해가지고 피부에 착착 붙어요. 올해 베이스 제품 자체를 거의 안 발랐는데 네오쿠션은 한 통 거의 다 사용할 정도로 정말 많이 썼어요. 커버력은 좋지 않은데 자연스럽게 피부가 예뻐 보여서 정말 잘 쓴 템이에요. 얼굴에 발랐을 때 어느 정도 느낌인지도 보여드릴게요. 컬러감은 보통 이십일 호 정도 느낌이고 투명한 느낌으로 발려서 평소 십칠 호 쓰시는 분, 이십삼 호 쓰시는 분들도 모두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가볍게 한 겹 발랐는데 정말 아무것도 안 바른 피부처럼 자연스럽죠? 안 바른 쪽과 비교해보면 피부톤이 한 톤 밝아진 느낌 정도로 연출되는 거 보이실 거예요. 나머지 왼쪽도 얇게 발라서 얼굴 전체에 얇게 펴발라줄게요. 커버력보다는 피부가 자연스럽게 화사해지고 피부톤이 정돈되는 베이스 찾으신다면 라네즈 네오쿠션 매트 타입 정말 추천드려요. 써보면 바로 인생 쿠션각 나오실 거예요.
잘 쓴 템 이 위는 아이소이 립 트리트먼트 밤입니다. 지난 립밤 추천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제품인데 정말 오래 내내 잘 썼어요. 적당한 혈색에 촉촉함이 정말 오래가서 집에서도 건조할 때 바르고 외출할 때도 꼭 챙겨 다녔답니다. 올리브영에서 요즘 세일 중이니 구경 한번 해보세요. 이천이십 년 잘 쓴 템 일 위는 포렌코즈 타투 끌레르 벨벳 틴트입니다. 모스 컬러는 베이스로, 브랭 컬러는 데일리로 정말 요긴하게 사용했어요. 모스 컬러는 여기저기 바르기 좋은 핑크 컬러인데 너무 쿨하지 않고 부드러워서 단독으로도 베이스로도 잘 바르고 다녔어요. 브랭 컬러는 칠리 계열의 컬러로 여리한 메이크업부터 진한 메이크업까지 모두 잘 어울려서 데일리로 정말 만만하게 자주 발랐고 지속력도 좋아서 거의 외출 때마다 들고 다녔던 컬러예요. 둘 다 색감 정말 예쁘지 않나요? 소량으로도 발색이 잘 되기도 하고 밀착력과 지속력, 착색까지 제 취향을 완전 저격한 제품이라서 작년부터 제 lip one pick을 차지한 제품이랍니다. 착색 정말 강력하죠? 단점이라면 제가 뽑기운이 안 좋았는지 용기가 불안불안하게 덜렁거리더라고요. 아직 새지는 않았지만 들고 다닐 때 불안불안해요. 모스 컬러로 베이스 바르고 위에 브랭 컬러 올려서 발색해볼게요. 올해 잘 쓴 템 번외편 수상자인 칠페이스 립 브러쉬 사용해서 발라줄게요. 여리한 핑크 컬러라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하실 만한 컬러예요. 얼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입술 안쪽에 브랭 컬러 살짝 발라서 그라데이션 해볼게요. 연한 핑크의 홍시 컬러 조합 정말 화사하고 예쁘죠? 립 브러쉬가 없다면 티슈에 살짝 찍어내서 양 조절하셔도 예쁘게 발려요. 잘 쓴 템 다섯 가지 설명하면서 눈썹 타투팩이 어느 정도 말라서 한번 떼어내보도록 할게요. 저는 바른 지 삼십 분도 안 된 상태로 떼어내는 바람에 완벽히 마르진 않았는데 자기 전에 바르고 아침에 떼어내면 깔끔하게 말라서 잘 떨어지더라고요. 컬러감도 꽤 자연스럽고 진짜 그림대로 착색이 강력하게 됩니다. 그 위에 저처럼 쿠션으로 살짝 덮어주면 더 자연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한번 하고 나면 삼, 사 일 이상은 눈썹을 안 그려도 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린 쪽이랑 안 그린 쪽 정말 차이가 크죠? 세수하고 샤워하고 하면서 점점 자연스러워져서 이틀 정도 지났을 때가 제일 예뻐요. 이렇게 진짜 리얼 코덕의 이천이십 년 잘 쓴 템들 소개해봤는데요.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힘든 한 해였지만 잘 버텨낸 우리 모두 칭찬하며 오늘도 내일도 늘웨이즈 안녕!